저도 한마디 안 드릴 수가 없네요.
네.
어, 이 말씀을 한번 잘 경청해 보십시오. 모든 일체의 정치적 외압, 어떤 형태의 외압, 내가 다 막아줄 테니까, 내가 책임질 테니까 소신 있게 수사해라. 내가 모든 외압은 다 막아줄 테니까 정말 소신 있게 법과 원칙에 의해서 처리하라. 또 법무부 장관직을 걸고서 막아줄 테니까 수사 제대로 하라. 이 당부 발언, 이 발언 누가 한 줄 아십니까?
저는 뭐 그 구체적으로 그 정확한 워딩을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늘 그런 취지의 이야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 발언 하신 분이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 우리 법무부 장관님께서 이천십육 년에 법사위 국감장에서 검찰총장 그리고 법무부 장관께 당부한 말씀입니다. 당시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께 수사 외압에 대한 차단 그리고 법과 원칙에 따른 수사를 당부하셨던 분이 바로 여기 앉아 계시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님이십니다.
저는 뭐 지금도 늘 그런 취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관께서 외압이 행사하지 않았다라는 말, 그리고 이건 단순 의견 전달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 말이 성립하려면 신중히 검토하라, 단순 의견 전달이었다라고 하실 것이 아니라 이천십육 년에 구 년 전에 우리 장관께서 정성호 의원님으로서 한 그 발언을 하셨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말할 용기와 소신이 없었더라면, 그때가 다르고 지금이 다르다면 의중을 전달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께서 어떻게 이야기해야 외압이 성립되지 않는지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중 검토가 일선 수사하시는 분들께는 어떠한 의미로 받아들일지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 법무부 장관님이세요. 근데 누가 봐도 외압이라고 하고 있는, 외압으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장관께서만 이 상황을 부인하고 있는 이 모습이, 이 현실이 정말 갑갑합니다. 장관께서 차관께 항소 재개에 대해 신중한 의견을 말씀하셨고, 이 차관께서 대검 차장에게 전화로 전달을 하고, 그런데 이 지시가, 이런 의견 전달이 정말 장관이 혼자서 모든 것을 다 결정했느냐라고 볼 사람이 몇 되겠습니까?
지금, 지금 대통령 누굽니까? 이재명 대통령 아닙니까? 지금 다수당, 집권당, 제일 여당, 민주당 아닙니까? 헌법 개정 빼고는 다 할 수 있는 당을 가지고 있는데 뭐가 두려워서 대장동 비리 사건에 대해서 심중한 검토라는 얼토당토 안 되는 이야기로 항소를 포기하도록 만듭니까? 무엇이 두려워가지고 항소 포기 관련해서 지시한 적 없다, 항명한 적 없다 이러면서 왜 항명했다면서 검사 파면을 운운하고 있습니까? 뭐가 두려워서 무죄라면서 왜 재판 중지법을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습니까? 뭐가 두려워서 판검사를 처벌하는 법 왜곡죄를 하겠다고 그러고 있습니까? 이러니까 국민들께서 아 정말 뭐가 있나? 이재명 정부 출범하고 난 다음에 아무도 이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관심 없었어요. 그런데 이 문제를 자초한 거는, 이 문제를 만든 거는 이 정부와 여당입니다. 제가 안타까운 것은 장관님이 책임지고 안 책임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아, 이 법이 힘 있는 사람 앞에서는 법 정의가 멈춰서는구나. 법 지킬 필요 아무 소용없겠구나. 법 정의가 사라졌구나. 국민들께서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이 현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장관께서는 책임을 지셔야 되는 겁니다. 장관께서는 아니라고 하지만 국민들께서 그렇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장관님께서는 저보다 정치를 더 오래 하셨기 때문에 정권이 무한하지 않지 않습니까? 유한하잖아요. 권력이라는 게 더 잘하시지 않습니까? 임기 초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 아 정말 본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그 선택이 나중에 돌고 돌아보면 정권을 흔드는 큰 쓰나미로 돌아오는, 오더라고요.
장관께서 심중 검토가 아니라 장관님 직을 걸고서 막아줄 테니까 수사 제대로 해라 이렇게 말할 걸 후회하는 날도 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장관님께서, 저는 법조인은 아닙니다. 어, 법조인 출신도 아니고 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법 정의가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께서 이 현실을 우려하고 있는 지점만 해도 장관님께서는 이 문제에서, 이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장관님 답변은 죄송합니다만 제가 듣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께 답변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짧게 그래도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
저도 뭐 예, 의원님 말씀 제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정치를 하면서 늘 예, 법과 원칙을 지켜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왔고요.
네.
장관 취임에서도 그런 기조가 있습니다.
장관님, 네. 장관님 잘 알겠습니다.